와, 잠시만, 진짜 세다 이거. 와, 야, 이거 진짜 세다. 비건디 미쳤는데? 그렇지! <laughs> 자, 안녕하세요, 알로직입니다. 자, 오늘은 레온이 이제 신규 스킨이 나와서 어, 우리 특수부대 레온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일단 레온 같은 경우에는 요번에 좀 특성 때문에 아이템들이 다 바뀌어서 그런지 뭔가 좀 약해진 느낌이 없잖아 있어서, 원래 제가 그 블러드윙 너클을 쓰다가 지금은 브레이질을 한번 쓰고 있습니다. 근데 브레이질이 훨씬 낫고요. 그래서 그 디바인 피스트 같은 경우에도 쓰다가 이제 디바인 피스트는 너무 느려가지고 이동속도가 상대방 도망가고 하면은 따라잡을 수가 없어서, 브레이질 건틀릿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동속도 깎이는 게 없다 보니까 상대방한테 붙을 수도 있고, 이제 초중반이 강력해지면은 어 이제 알파 나왔을 때 자연스럽게 미스를 먹고 그 다음에 천점으로 넘어가기가 너무 저, 좋아서 일단 저는 지금 브레이질을 써보고 있습니다. 특성은 나중에 이거 끝나면 제가 보여드릴 건데, 일단은 그 상대방이랑 싸울 때 무기 스킬을 쓰게 되면은 공속이랑 그 다음에 공격력 조금 올라가는 그 특성 쓰고 있거든요. 이게 되게 좋은 게 이제 천잠을 쓰게 되면 예전에는 이제 오피에스 같은 거 쓰면 이 아이템 오케이 잡을 수 있다 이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일단 얘 먼저 잡고요. 아, 얘 치유 드론이네 이거. 아, 궁극기 지금 쓰면 안 되는데 저 약간 트린다미오 궁 같은 거라. 일로 와. 지금 썼어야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무튼 원래 이제 브레이질 같은 경우에는 공속이 빠른데 브레이질에서 갑자기 천잠으로 바꾼다거나 여러분 이제 공속이 되게 느려지잖아요 갑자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약간 이제 메꾸기 위한 그런 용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오피에스가 이번에 좀 효과가 바뀌어서 고유 스킬로 바뀌었어요. 네 번을 때려서 스택을 쌓아야지만 이제 공속이랑 이제 이속이 이렇게 늘어나는 형식에다가 최대 체력 올려주는 것도 값이 되게 많이 줄어들어가지고 사실상 좀 너프를 많이 먹었죠. 그래서 이제는 예전에는 이제 오피에스가 막, 야, 데미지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예전에 이제 오피에스가 막 쿨감도 넣어주고 막 이래가지고 진짜 일반 그 만들 수 있는 아이템 중에선 정말 가성비 좋은 아이템이었는데 이제는 그게 안 돼서 좀 아쉽긴 합니다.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스릴이 만약에 남아 돈다면 그냥 바로 헬멧 만들어버리는 게 훨씬 낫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는 성능 면에서는 완전한 상위 호환이니까.
오케이, 에어본 뛰었고. 아, 딜 들어가는 거 봐봐요. 브레이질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브레이질을 해야 돼. 아, 근데 얘도 되게 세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laughs> 루크도 엄청 세다. 금구 좀 써서 잡고 나올게요 그냥. 천잠이 아무리 너프를 당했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아직은 필수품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데미지 깡공격력 높으면서 이속까지 올려주는 글러브템이 되게 흔치가 않다 보니까, 사실 브레이질이 공속 사십 퍼센트 붙은 것 때문에 이게 더 딜면에서는 괜찮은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크게 차이가 없어요 천잠이랑. 근데 이제 제가 특성 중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무기 스킬 쓰면은 갑자기 그 공속 사십 퍼센트 이상으로 올라가는 게 있어가지고 그거 믿고 가는 겁니다. 딱 찾았고 이제 글러브만 찾으면 되는데 바로 나와줬고요. 가죽 가죽 먹고 이제 바로 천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후반템 같은 경우는 뭐 천고를 가던지 오암을 가던지 뭐 분홍신이나 템루트, 그 다음에 파초선 이런 식으로 가면 되는데, 머리 같은 경우는 지금 바로 바꾸진 않을게요. 이제 전체적으로 최대 체력 올려주는 아이템들이 다 너프가 돼가지고 안 그래도 체력 올려주는 거 적은데 저것마저 빼버리면은 진짜 쇼이치나 이런 애들한테 너무 좋은 타겟이 돼버리기 때문에 일단은 비질란테 껴놓고 나중에 이제 <laughs> 아씨, 딜바 이게 천잠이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게 천잠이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느낌표 여기였거든요? 여기 있네. 아, 일단 딜이 너무 세서 그냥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 에어본 안 맞춰도 그냥 이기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걸 포스코를 갖고 있네요 이 친구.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개꿀. 아, 근데 이거 벗어도 될런지 모르겠네. 공속이 좀 많이 느리죠? 근데 이거 무기 스킬 쓰면은 다시 빨라질 겁니다. 이게 쿨 타임이 몇 삼십 초였나 그래가지고 막 쓰면 안 되긴 하지만, 만약에 야생동물한테 무기 스킬 딱 썼는데 갑자기 사람 나오면은 그때는 이제 애매해지죠. 자, 웬만한 건 다 만들어 놨고요. 이게 후반템 빌드업을 먼저 해놓고, 이거 그냥 미스릴로는 quiver 만들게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미스릴 부츠 못 만들 것 같아. 어차피 쇠사슬 다 다쳐가지고. 사람 있죠? 제니. 신발을 그냥 이거 쿨링온으로 뺏어 입을까?
궁극기가 조금 아깝다. 아, 궁극기 이거 은근 인풋 렉 있어. 인풋 렉인지 아니면은 그냥 선 딜인지. 이걸 다시 온다고요? 어? 거기 금군데? 금군데? 아, 근데 이거 죽여도 어차피 다시 살아날 거야. 어딨니? 오케이. 잘 가시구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토암즈는 제가 이미 있으니까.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씨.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오토암즈 만들지 말고 천고를 만들 걸 그랬어 아까. <laughs> 이럴 줄 알았으면. 잡아도 되나? 잡자 그냥. 만약에 엠마가 근처에 있었으면은 얘랑 제니랑 싸우고 있을 때 이미 왔겠지. 그쵸? 갈증 때문에, 갈증, 갈증 맞지? 갈증 때문에 이게 진짜 잡는 속도가 빨라서 좋아. 이게 없으면은 요새 이 야생동물 잡기가 좀 빡세더라고요. 템로트 만들어서 이제 에너지는 진짜 빵빵해졌고, 어, 혈액팩으로는 뭐 만들 수 있는 게 없네. 변검 만들면 딱 좋을 텐데. 아우, 저게 진짜 씨. 너 이것만 맞아도 아플 거야. 위클딜만 해도 아플 거야. 이거 막금구 되면 어차피 제가 이겨요. 이렇게. 그리고 Q만 맞춰놔도 제 위클 버프 때문에 에너지 계속 달 거야. 어, 근데 저거 효과음도 바뀌네? 개꿀이다 저 스킨.
곧 보안 캡슐 조건이 최종 생존자로 설정됩니다.
아, 너 일로와, 일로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오케이, 자, 칠 킬 일 등 했고요. 사실상 일 등 못할 수가 없는 아이템 세팅이긴 했어요. 비질란테가 오히려 게다가 엠마 데미지도 좀 막아준 것 같고. 자, 그러면은 제가 썼던 특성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특성 물어보신 분들이 좀 있었어가지고. 자, 레온 특성 제가 쓴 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처음에 광분, 네, 광분을 써가지고 무기 스킬, 글러브 스킬 쓰면은 공격력이랑 이제 공속 엄청 빨라지는 거, 요거랑 그 다음 이제 방어 관통에 그다음에 갈증, 이거 이제 야생 동물이나 아니면 위클라인 같은 거 쉽게 잡으려고 넣는, 넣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저항, 저항 넣어서 대담 넣어가지고 이제 방어력 좀 올려주는 거. 이제 W로 자기한테 걸면 이게 걸립니다. 그리고 이제 둔감, 상대방한테 이제 치명타 피해 입으면은 어 이제 다음 치명타 피해는 조금 데미지가 달게끔 해서 어느 정도 어, 생명력을 좀 늘려주는 그런 형식이에요. 아무튼 여러분들도 한번 여러분들 입맛대로 한번 써보시고요. 아무튼 지금까지 어, 요번에 새로 나오는 레온 스킨 플레이해본 알로직이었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버튼 그리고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바이바이.